우리가 이길 겁니다. 이길 겁니다. 독립선언문. 우리는 오늘 조선이 독립한 나라이며 조선인이 이 나라의 주인임을 선언한다. 우리는 이를 세계 모든 나라에 일러 인류가 모두 평등하다는 그 큰 뜻을 분명히 하고 우리 후손이 민족 스스로 살아갈 정당한 권리를 영원히 누리게 할 것이다. 이 선언은 오천 년 동안 이어온 우리 역사의 힘으로 하는 것이며 이천만 민족의 정신을 모은 것이다. 우리 민족이 영원히 자유롭게 발전하는 것이며 인류가 양심에 따라 만들어가는 세계 변화의 큰 흐름에 발 맞추려는 것이다. 이것은 하늘의 뜻이고 시대의 흐름이며 전 인류가 함께 살아갈 정당한 흐름이며 저, 나아온 것이다. 이 세상 어떤 것도 우리 독립을 막지 못한다. 낡은 시대의 유물이 침략주의와 강권주의의 희생이 되어 우리 민족이 수천 년 역사상 처음으로 다른 민족에게 억눌리는 고통을 받은 지 십 년이 지났다. 그동안 우리 스스로 살아갈 권리를 빼앗긴 고통은 헤아릴 수 없으며 정신 발달시킬 기회가 가로막힌 아픔이 얼마인가. 민족의 존엄함에 상처받은 일 또한 얼마이며 새로운 기술과 독창성으로 세계 문화의 기회를, 기회를 잃은 것이 얼마인가. 아, 그동안 쌓인 억울함을 떨쳐내고 지금의 고통을 벗어 던져버리면 앞으로 닥쳐올 위협을 없애버리고 억눌린 민족의 양심과 사라진 국가 정의를 다시 일으키려면 사람들이 저마다 인격을 발전시키고 우리 가여운 자녀들에게 고통스러운 유산 대신 완전한 행복을